비타민 K1과 K2, 뭐가 다를까요? 비타민 하면 보통 비타민 A, B, C, D, E를 떠올리죠. 그런데 비타민 K는 조금 생소하지 않으신가요? 사실 이름도 좀 낯설고 어디에 좋은지 잘 모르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데 최근 연구들에서 비타민 K가 우리 건강에 상상 이상으로 중요한 역할을 한다는 사실이 밝혀지고 있어요. 오늘은 바로 이 비타민 K, 그 중에서도 K1과 K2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비타민 K란 무엇일까요? 비타민 K는 천구백이십구 년 덴마크의 과학자 헨리크 담이 닭의 출혈 현상을 연구하다가 발견했습니다. 그는 혈액 응고를 돕는 물질을 찾았고 이 물질이 부족하면 혈액이 잘 응고되지 않는다는 사실을 확인했습니다. 이 물질이 바로 비타민 K인데 혈액 응고를 뜻하는 덴마크어인 코아귤라시온의 첫 글자를 따서 이름이 지어졌죠. 먼저 비타민 K1 필로퀴논은 주요 역할이 혈액 응고입니다. 간에서 혈액 응고에 필요한 단백질을 활성화하는 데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비타민 K1은 녹색 잎채소에 풍부합니다. 특히 케일, 시금치, 브로콜리 같은 채소들이 대표적이죠. 케일 백 그램에는 무려 오백이십오 마이크로그램이 들어있는데 브로콜리의 이 점 오 배, 당근의 삼십칠 배에 달하는 양이에요. 비타민 K2, 메나퀴논은 요즘 학계에서 가장 주목받는 비타민입니다. 주요 역할은 칼슘의 조절입니다. 비타민 K2는 칼슘의 교통경찰 같은 존재예요. 칼슘이 뼈로 가야 할지 혈관에 붙어야 할지 고민할 때 뼈 쪽으로 신호를 보내주는 역할을 합니다. 먼저 뼈 건강에 중요한 오스테오칼신이라는 단백질을 활성화시켜서 칼슘이 뼈에 잘 붙게 도와줍니다. 골다공증 예방에 효과적이라 일본에서는 천구백구십오 년부터 K2를 치료제로도 사용하고 있어요. 혈관 건강에서는 반대로 혈관벽에 칼슘이 안 달라붙도록 막아줘서 동맥경화와 심장질환을 예방합니다. 구강 건강에서는 치아와 턱뼈 발달에도 도움이 되고 충치 예방에도 기여합니다. 혈당 조절에서는 오스테오칼신의 활성화를 통해 인슐린 감수성을 높여 제이형 당뇨병 위험도 낮춰줍니다. 항암 효과로 전립선암, 폐암, 백혈병 같은 일부 암의 발생률을 줄이는 데 도움을 준다는 연구도 있죠. 그러면 비타민 K2는 어떻게 먹어야 할까요? 장내 세균이 일부 합성하기도 하지만 현대인들은 부족하기 쉽습니다. K2는 주로 발효식품이나 동물성 식품에 많습니다. 낫또, 치즈, 요구르트, 동물의 간 같은 것들이죠. 가장 좋은 건 단연 낫또죠. 백 그램에 천 마이크로그램 이상의 K2가 들어있습니다. 섭취 팁을 알려드리면 비타민 K는 지용성이니까 식사 직후가 흡수율 최고입니다. 또한 비타민 D가 칼슘을 불러오면 K2는 그 칼슘을 뼈로 보내줍니다. 그래서 비타민 D와 함께 먹으면 환상의 콤비죠. 주의할 점은 와파린 같은 혈액 응고 억제제를 복용 중이라면 반드시 의사와 상담하세요. 여러분의 건강한 뼈, 깨끗한 혈관을 위해 오늘부터 비타민 K2를 잊지 마세요.